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백중날. 자, 산자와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정말 만나가 큰 행사하는 날인 줄 다 알고 계시죠? 그래서 백중날은 정말 큰 행사, 조상님의 대잔치, 큰 잔치입니다. 우리 1년에 한 번씩 생일이 다가오듯이 1년에 한 번씩 조상님 큰 잔치. 그래서 우리 후손들은 오늘 조상님께 큰 효자하는 날, 효부하는 날, 아시겠죠? 그래서 후손 자손이 꼭 필요하시고, 자, 후손 자손이 있어야 조상님도 계시고, 조상님이 계시니까 후손 자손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호산신보배가 자주 이야기하는 이야기는 이 세상에는 뿌리 없는 나무가 없고 할애비 없는 손지가 없으며 애비 없는 자식이 없다. 그래서 다 위에서부터 조상님이 후손 만나러 오시는 거야. 우리는 조상님을 만나러 이 자리에서 다 앉아가 계시고, 그래서 오늘같이 좋은 날에는 원 많고 한 많은 조상님은 한을 푸시고 원을 푸시고, 자, 춤으로 한을 푸시는 조상님은 춤으로 한을 푸시고, 음식으로 드시면서 음식으로 원 풀고 한 푸는 조상님이 계시면 음식으로 한을 풀고 원을 푸시고, 그래서 오늘같이 좋은 날에는 조상님이 참 와가 옆에 다 계십니다. 자손들이 조상님을 모시니까 얼마나 힘이 나고 기분이 좋고, 우리도 자식들이 부모님한테 찾아오면 힘이 나고, 옆집 아줌마 아저씨한테도 우리 자식이 왔다고 힘이 나듯이, 자식들이 1년 12달 부모한테 안 찾아오면 기가 죽듯이, 그래서 자, 호산신보배를 그렇게 생각한다. 마이 배양기 소용없고 자기 배양기 소용없고 부모한테 잘하고 형제간에 우애 있는 게 제일 마이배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맞지요? 그래서 오늘은 호산신보배가 쓰리쓰리 맺히는 한을 풀어드리실 거고, 또 춤으로 한을 풀고, 다 눈물로 한을 풀고, 다 맺힌 거를 호산신보배가 다 풀어드릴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은 호산신보배가 한을 풀 적에 눈물이 나시며, 내가 우는 게 아니거든. 조상님이 실리가 눈물이 막 난다고.
그래서 눈물 나는 것도 부끄러워 생각하시지 말고 막 어깨 실렁실렁 하는 거는 또 조상들이 춤 잘 추고 활량 할배들이 오시면 막 그렇거든. 오늘은 후손들이 원대로 한 대로 하시는 날이고 조상님이 우리 후손들 땡 믿고 원대로 한 대로 하시는 날이잖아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즐겁게 조상님을 복을 많이 드리고 조상님은 우리를 복을 많이 주는 날입니다. 아시겠죠? 네. 자, 그러고 호산시 법에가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자, 산왕사 신도님들, 조상님이 오늘 오셨다. 오셨는데 조상님은 산왕사 입학을 시켰다. 입학을 시켜놓고 막 끝나기 전에 공양 생각이 먼저 나가 밥 생각이 먼저 나가지고 끝도 안 나고 막 아이고 할매요 할매요 막 엄마 아버지 막 그 놀다가 가실 때도 가시소 그고 밥 먹으러 먼저 가는 게 아니거든. 호산시 보면 그렇게 생각하거든. 그래서 다 끝나고 조상님을 모실 때는 모시놓고 막 오시놓고 막 배고픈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한 1시간 30분 그걸 못 참아가 막 밥 먹으러 가자 해가 막 우르르 하면 그건 절대 안 된다. 왜 그러면은 하늘 같은 내 조상님을 모셨으면 하늘 같은 내 조상님이 자 행여차를 타고 떠나실 때까지 그 뒷모습을 봐야 되는 기라. 그럼 우리가 우리 집에 손님이 오셔도 아이고 잘 갑시다 하면서 그 차 뒷꼭지가 안 보일 때는 쳐다보는 게 예의고, 그냥 가시는 분은 뒷꼭지가 안 보일 때까지 쳐다보는 게 예의거든. 행간에서 갑시다 그 문 탁 닫고 안 된다 이가. 그거나 똑같듯이 조상님이 가실 때까지 어지간해가지고 살 날 구물과 배가 고파가 쓰러지지 않은 이에는 조상님이 끝까지 천상세계로 가실 때까지 우리가 배웅을 합시다. 아시겠죠? 예. 우리 즐겁게 오늘 한번 행사를 합시다. 예.